안녕하세요. 광주 전남 전북 집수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영암입니다. 먼저 집수리 전후를 보여드릴게요. 클라이언트께서는 부산에서 창호와 문을 취급하는 일을 크게 하시는 사장님이신데 저희 광주 전남 전북 집수리 카페를 2년 동안 방문하며 챙겨보셨다고 합니다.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철거에 앞서 스프레이로 벽체 확장 구간과 철거 구간 등을 표시합니다. 천정을 철거해보니 처음 집을 지을 때 상량보 중보도 없이 그냥 비계 목재를 블록 위에 올려서 집을 지었습니다. 클라이언트와 보강에 대해 협의해야겠습니다. 철거 작업은 계속됩니다. 철거하며 무너질 위험 때문에 샵보드를 한 개씩 받쳐가며 철거해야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중보나 상량보 석가래가 허술하여 천정을 받쳐야 할 곳이 많습니다. 아스팔트 포장도로와 인접해 있는 담장이 많이 낡아서 공투 포크레인으로 철거를 합니다. 철거한 자리엔 10m 정도 담장을 시공할 예정입니다. 유공관 배수로 작업을 위해 후면과 좌측면 등 포크레인으로 굴착 공사를 합니다. 하중 받침 공사를 하면서 바닥에 있는 엑셀 보일러와 그 밑에 깔려있는 비닐과 스티로폴 등을 포크레인으로 철거합니다. 유공관 배수로 공사는 본체 뒤쪽 골목길이 본체보다 1m 이상 높기 때문에 습도와 우수가 집으로 스며드는 현상이 있어서 유공관 배수로를 후면과 좌측면, 우측면까지 3면을 시공합니다. 내부 보일러를 긁어내고 석분 깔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클라이언트께서 참으로 열심히 도와주십니다. 각파이프 보강공사는 지붕 상층부가 너무 부실하게 시공되어 상량보도 없고 석가래 등도 너무 약하여 여러 군데를 많이 보강했습니다. 이어지는 공정은 오른쪽 방 확장공사입니다. 트러스와 각파이프로 하지 작업하고 그 위에 지붕 판넬을 올린 후 연결 부위를 우레탄 폼으로 마감합니다. 지붕 공사가 마무리되고 이어서 조적공사 시작합니다. 조적팀이 다른 현장에 있어서 어렵게 섭외하여 조적을 시작합니다. 준비해 놓은 시멘트 벽돌과 모래 등으로 일찍부터 조적공사를 시작합니다. 기초 조적공사는 철근을 넣어서 기초를 튼튼하게 하고 크랙 방지를 최소화합니다.
단열재를 취부하고 조적공사는 계속됩니다. 속도를 내어 공사합니다. 천정 석가래 사이사이에 단열재를 붙이고 있습니다. 조적공사가 부지런히 계속됩니다. 드디어 며칠 동안 이어진 조적공사가 마무리됩니다. 클라이언트께서 새벽에 부산에서 싣고 온 이중창호와 ABS 문틀입니다. 조적공사를 끝낸 현장에 창틀과 창호가 시공됩니다. 영암 현장 1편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